왜 딴 거 불러?
반갑습니다. 가수 황치열입니다.
아, 나 저 진짜 저거 아재. 아, 나온다!
또다시 널 그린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네, 저는 가수 황치열입니다. 이야, 제가 뭐 저번 연도에 했으니까 비슷하겠지 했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어떡해. 부끄러워, 부끄러워.
여기 리프트 타고 올라왔는데 올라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오! 이렇게. 예. 아, 엑소 팬들 많이 오셨죠? 아, 그럼. 네. 에이핑크 팬분들도 많이 오시고. 네. 사실 저기 그 엑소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 아이돌 그룹이고, 어, 그 아이, 그 엑소 첸 씨랑 저랑, 예, 같이 듀엣곡도 해가지고 제가 정말 요즘 정말 보기 드물게 노래 너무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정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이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저도 한번 슥 이렇게, 네, 같이 들어가는 거죠. 어, 롯데면세점 어, 패밀리 콘서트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제가 여기에서 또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너무 뜨거워요. 그쵸? 그래서 저는 발라드를 다섯 개 준비했어요. 네. 너무 뜨거워서 여기 불 탈까봐, 예, 불이 날까봐 제가 여러분들 조금 그 한숨 또 주무시고, 발라드 세 곡 이상 넘어가면 잠이 옵니다. 그래서 한숨 또 주무시고 좀, 좀 쉬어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를 여기 자리에 있게 만든 노래가 있어요. 고해 들려드릴게요. 그녀만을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 노래는 원래 이제 제가 발라드도 하고, 어, 네. 발라드 하고 이제 퍼포먼스도 있는데 춤도 추고 하는데 제가 여기 촬영 중에 쇄골을 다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뭐 이런 거를 가볍게 할 수 있지만, 네, 어, 저는 차라리 제 춤보다는 엑소 춤을 보는 게 낫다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노래는 제 앨범에 있는 곡이에요. 각 들려드릴게요. 아, 네. 어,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네. 그, 네. 아, 엑소 팬들 왜 이렇게 이쁘죠? 어, 네. 미스코리아인 줄 알았어요, 방금. 네. 미스코리아 아니죠? 어. 아, 너무 이뻐가지고. 물 마시면서 하세요, 물 마시면서. 네. 자, 다음 노래는 제 앨범에 있는 수록곡인데요. 어, 같이 가자라는 노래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자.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롯데면세점 모델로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어, 저한테는 영광이고요. 어, 이렇게 모여서 정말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롯데면세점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어, 가수 황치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무래도 지금 발라드 부르는 가수분들 중에서는 제가 어, 어, 롯데면세점의 발라드 가수는 제가 처음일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제 자랑 아니에요. 제 자랑 아니고요. 네, 네. <laughs> 어, 정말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어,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매일 듣는 노래 어, 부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매일 듣는 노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